어, 지금부터 삼십삼 년 전, 어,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저희 집이 도둑을 맞았습니다. 그래갖고 제 방에 있던 우표하고 돈하고 싹 털어간 거예요. 뭐 구하기도 힘든 거. 저희 엄마가 막 모아놓으셨던 것까지 합쳐가지고 벽면에 반을 가득 채워놓은 거를, 어, 제 방에 있, 있는, 제 방이 이제 밑에 집이었는데 자물쇠를 뜯고선, 어, 그거 뭐 혼자서 가져갈 수 없는 양이고 분명히 뭐 두 놈이나 세 놈이 와서 이제 가져갔겠죠. 그랬는데, 어, 한 이십 대 초반이었습니다. 친구 집을 놀러 갔는데 그 새끼 집에 제 물건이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갖고 내가 진짜 너무 황당해가지고 말을 못했어요. 왜 말을 못했냐? 그때 당시 이제 친구들도 많았고 걔네 집에 엄마가 계셨어요. 그래갖고 말을 못했어요. 그때 뭐 왜 말을 못했는지 그냥 그랬어요. 그냥 기분이. 그때가 이십 대 때 이제 그걸 그러고 나서 그냥 왔어. 그랬는데 그 새끼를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나니까 열불이 막 열이 쳐오를 거 아니에요. 근데도 그냥 지나, 지났어. 시간이 막 지나고, 아이, 도둑, 원래 어렸을 때부터 도둑질을 많이 하던 새끼여가지고 설마 우리 집까지 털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걔가 우리 집을 털은 거였어요. 그랬는데 뭐 유명했어요. 그냥 원래 도둑질로. 그래도 뭐 그냥 친구랍시고 지내다가 어, 삼십 대 중반이 돼서 이제 제가 뭐 에어컨 기사를 하고 있을 때 걔네 집에 에어컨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또 달아주러 갔는데 거기 가서 또 제 걸 봤어요. 그랬더니 아, 이십 대 때 봤던 거랑 삼십 대 때 봤던 거랑 저도 또 생각이 달라지는 거야. 근데 그 새끼가 너무 가증스럽고 너무 싫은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이후로 근데 에어컨도 달아주고 나와서 그 후로는 이제 걔하고는 안 봤습니다. 그러니까 걔가 있는 자리는 피하고 너무 싫은 거야. 막 걔만 생각하면. 그러니까 걔 주변에 분명히 그 새끼 혼자서 그걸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. 그 양이 많기 때문에 중학교 삼 학년 때 뭐 차가 있어 뭐가 있어. 분명히 어? 그냥 뭐 오토바이 같은 거 타고 와갖고선 뭐 훔쳤을 건데 그거 지금도 생각하면 잊어먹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범죄자 새끼들은요 뇌구조가 달라요. 그렇게 죄를 짓고도 내 앞에서 몇십 년 동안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친구인 척 행세를 했잖아요. 어? 결국은 그러니까 당한 나는 진짜 어? 설마 설마 했는데 그 새끼 알고선도 뭐 말을 안 하고 지났지만 지금 이제 삼십삼 년이 지나서도 잊어먹지 않는다는 거죠. 그러니까 죄는 어? 한 번, 이게 피해자는요 절대 잊어먹지 않아요. 생각보다 오래가. 그러니까 가해자 새끼들은 근데 그걸 모르지. 지가 범죄를 저질렀는지. 그 범죄를 저지르고도 지가 뭐 그걸 알고 있으면은 뭐 얘기를 안 했겠죠. 그죠? 아, 범죄, 범죄를 안 저질렀겠죠. 그러니까 범죄자 새끼들은 디엔에이가 다 똑같아요. 어? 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른 새끼들은 그래서 막 그걸로 인해서 진짜 뭐, 아니 뭐 침 뱉고 쓰레기 버리고 그 정도는 좀 용서해주고 <laughs> 신호위반까지 용서해주고 그 다음, 어? 범죄 저지른 새끼들 있죠. 그 새끼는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.